안녕하세요. 테크가 즐거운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S 이십사 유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미 뭐 목업폰까지 돌아다니고 있고요. 저희도 지금 공동 제작을 한 케이스가 이미 나와서 저희가 샘플을 받을 정도로 다 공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내부의 시스템과 퍼포먼스는 공개가 되어 봐야 알겠지만 일단 외형은 다 나왔다. 울트라 같은 경우는 둥근 엣지를 포기하고 평면으로 깎았다 라고 알려져 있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S 이십이, 이십삼 울트라 모델이에요. 이 두 제품 모두 엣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 모양의 옆면만 좀 둥글게 깎아놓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일반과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하고 주변을 좀 유광으로 처리를 했는데, 이번에는 울트라만 소재 변화를 가지고 왔다고 하죠. S 이십삼 때 제가 극찬을 하면서 기본형을 어, 추천을 드렸던 이유가 울트라와 플러스와 일반의 급 차이가 별로 없었기 때문이에요. 스펙적인 차이가 크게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에 작은 고성능 폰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S 이십삼 기본형이 저는 진짜 명기다 라고까지 극찬을 했었는데, 일반과 플러스는 엑시노스가 들어간 게 국내에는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북미 쪽에는 퀄컴 칩셋을 넣어주는 것 같고요. 사실은 또 어떻게 보면 엑시노스의 선전을 기대하는 입장에서 우려가 더 <laughs> 많이 되긴 하지만 기대도 약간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칩셋에 대한 성능은 이미 많이 보셨고 출시 이후에 제품 구매를 해서 완벽하게 테스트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하드웨어적인 성능 말고 알려진 것들이 저는 더 눈길이 갑니다. 가우스라는 AI 브랜드라고 설명을 하는 게 맞을까요? 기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어쨌든 삼성에서 가우스라는 상표권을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고 눈길이 가요. 그리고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AI는 이제는 익숙한 단어가 됐죠. 브이알, 에이알, AI 요거는 약간 미래지향적인 우리 현실과는 조금 더 거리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AI가 성큼 다가온 건 저는 챗지피티 기술이 우리에게 다가오면서 분명히 이게 현실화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언어, 동영상, 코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언어를 기반으로 한 게 챗지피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성에서도 온디바이스 AI 비서를 내놓겠다. 그리고 실시간 통역이 가능한 기술을 넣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온디바이스 AI라는 게 뭐길래 저렇게 조금 계속 마케팅, 셀링 포인트로 잡는 걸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무언가를 원할 때는 서버의 응답을 받게끔 되어 있어요. 여태까지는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들은 우리가 보내는 요청을 응답해서 답을 내줬을 때 저희가 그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통신 속도가 빨라지면 그 정보를 전달받는 게 빨라지는 거고, 연산 속도가 빨라지면 우리가 요청을 했을 때 그걸 계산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이 루트에는 굉장히 많은 위협이 존재하죠.
해킹을 할 수도 있고 뭔가 내가 원하지 않는 정보가 끼어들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스미싱, 피싱, 뭐 갖가지 범죄들이 있었던 거예요. 개인정보 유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on-device라는 건 이 디바이스 안에 비서가 이제 상주하는 겁니다. 웹에 연결되지 않아도 혼자서 독립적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고, on-device에서 끝나냐? 그게 아니죠. 연결하겠죠. 가전끼리 연결을 할 거고, 그래서 삼성에서 AI 허브라는 상표권을 등록했다라는 기사도 쏟아지고 있어요. 온디바이스 AI의 가장 큰 장점은 개인정보의 유출 위험이 적어진다라는 어떤 보안상의 이슈도 있고요. 중앙에서 모든 정보를 계산해야 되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정보를 어쨌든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정보를 이 안에서 계산할 수 있냐, 아니면 저 끝까지 갔다 와야 되냐 라는 차이가 있는 건데, 기기 안에서 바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건 일단 속도도 빠르다는 얘기예요. 인터넷의 속도에 구애받지 않고 이 안에서 처리되는 속도가 바로 그 응답을 결정하는 응답 속도가 될 겁니다. 이게 진화를 하다 보면 저는 여러분들 마블 영화 많이 좋아하셨죠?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그런 비서를 개인들이 다 가지게 되는 날들도 오지 않을까 상상을 해보고요. 한 가지 영화를 더 추천을 드리자면 이천십사 년에 나왔던 허라는 영화. 줄거리도 간단히 살펴보면 그 남자의 직업이 다른 사람의 사연을 뭐 대필해주는 그런 작가인데 그 컴퓨터 안에 있는 인공지능과 사랑에 빠지는 그런 영화예요. 사실은 그걸 처음 봤을 때 저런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냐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멀지 않은 미래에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실시간 통역 서비스도 상당히 유용할 것으로 보여져요. 해외여행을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갔지만 실시간으로 내 의사 전달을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나게 파워풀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AI라는 단어가 많이 돌아다니면서 같이 따라붙은 단어 NPU, Neural Processing Unit. 자, 그러니까 인간의 뇌를 본따서 만들었다. 뇌와 가장 유사한 구조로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 상당히 약간은 좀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조금은 거부감도 저는 좀 들고요. 어, 예전에 그런 영화에서 봤던 그런 인공지능에게 지배를 당하는 걸까 <laughs> 그런 걱정도 좀 되고, 아, 이게 얼마나 많은 위협이 인간에게 찾아올까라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엔피유라는 게 이제는 산업 전반에 뻗어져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기술을 제가 좀 살펴봤더니 엄청나게 다른 건 아니더라고요. 씨피유는 모든 과목을 잘 할 수 있는데 순서에 맞춰서 할 수 있어요. 국어를 하고 그 다음 영어하고 그 다음 수학을 하는, 그게 씨피유의 직렬 구조입니다. 자, 근데 지피유는 병렬 구조예요. 국영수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국어대로 하고 영어대로 하고 수학대로 할 수가 있어요. 동시간대에 병렬 처리가 되기 때문에 빨라요. 엔피유는 이 병렬 구조를 조금 더 세분화시켜주는 거예요. 국영수를 하던 애를 너는 국어만 해, 너는 영어만 해. 더 단순 작업을 싼 값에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게 엔피유예요. 자, AI가 나왔을 때 엔비디아가 주가가 난리가 났어요. 지금도 뭐 거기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 지피유와 비슷한 구조로 만든 게 엔피유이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유리한 고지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도 엔비디아에 대한 주가는 계속 높지 않을까. 엔피유라는 개념을 한번 간단하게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AI 폰을 살 때 NPU 성능에 대한 얘기를 이제 앞으로 계속 할 거예요. 이번에 에스 이십사가 에스 이십삼 대비해서 엔피유의 성능이 십사 점 칠 배인가? 그러니까 이제 열네 배에서 열다섯 배 이상 좋아진 칩셋을 달고 나온다. 자, 이 얘기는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능을 수행할 준비를 했다는 거죠. 에스 이십삼에는 AI 관련된 온디바이스 AI 기능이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해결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에스 이십사가 저는 삼성의 라인업에서 어떤 그 분기점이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는 계속 이 AI 관련된 스펙들이 점점 더 높아지겠죠. 자, 에스 이십사를 맞이하는 저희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윤리적인 기준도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바로 엄청난 혁신이 막 일어나진 않겠지만 시작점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런 폰을 샀을 때 최근에 한 삼 년 동안은 뭘 사도 큰 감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좀 더 빨라졌네, 가벼워졌네 이런 느낌이었지, 뭐야 이거? 이런 경험을 준다고? 새로운 사용자 경험에 대한 놀라움은 없었어요. 이번에는 분명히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줄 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을 바꿔낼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지 않을까. AI 폰뿐만 아니라 뭐가 있죠 또? 애플에서는 비전 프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죠. 브이알, 에이알 거기에 에이아이까지 합쳐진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인간의 그 정신 건강을 위협하는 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하셔야 할 것 같고요. 남들이 써보는 것들을 한 번씩 체험할 필요는 있어요. 챗지피티 뭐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그게 과연 뭘까? 나는 안 쓰는데, 내가 안 쓰니까 뭐 세상이 변하는 거에 나는 상관이 없어, 이러고 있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인간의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지금 갤러풀과 함께 또 공동 개발을 한 케이스예요. 이게 지금 일 차 프로토타입이 나와서 제가 케이스 매칭을 좀 해봤는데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저는 이걸 껴보고 그냥 에스 이십삼 케이스가 아닌가 <laughs> 싶을 만큼 너무 잘 맞아서 오, 전용 케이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밑에 뭐 충전 단자나 스피커 홀도 너무 잘 맞고 큰 변화네요. 플래시가 좀 내려오나 봅니다. 컬러랑 플래시 위치 말고는 글쎄요, 뭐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버튼도 똑같고 플러스 모델도 끼워봤더니 똑같더라고요. 그런데 울트라 같은 경우는 많이 좀 바뀌죠. 이십삼 모델을 이십사 울트라에 끼려고 했더니 일단 안 들어가요. 좀 작아지나 봅니다. 약간 작아지는 것 같아요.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요. 그리고 만져보면 이 곡면이 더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케이스를 보면 엣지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측면이 깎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케이스를 보면 직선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평면으로 깎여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출된 정보가 왔다. 유출 정보를 본 제 느낌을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스펙에 대한 부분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그 스펙이 우리 삶에 불러올 변화점에 대한 인간적인 고민을 좀 해봤고요. 기대되는 부분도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새로운 세상이 분명 펼쳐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기술들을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